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신레전드 스테이지 마지막 데드리볼버 계곡인데요. 두 번 시도만에 깰 수 있을까요? 일단 이거 왜 이걸로 돼 있어? 복숭아 동자로 나갈 뻔했네. 자, 첫 덱은 당연히 speedrun deck으로 한번 맛을 보고요. 어떤 덱인지 알아서 한 번만에 깨야지 통솔력이 안 부족하겠죠? 아니구나. 통솔력 회복 찬스가 있으니까 두 번 시도해도 되겠다. 시작부터 뭔가 파동 느낌이 스멜 스멜 나네요. 좀 막으면서 오래 구경을 해봅시다. 뭐 비둘기가 그렇게 센 것 같진 않고요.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지만 또 그렇게 약한 것 같지도 않네요. 한번 때려볼까? 네, 그렇게 세지 않고 일단 파동을 막아야겠다. 그리고 뜬적도 나오니까 영웅이가 좋겠다. 이런, 아, 니가 나오는구나. 니가 나오면 안 되지. 파동 무시 캐릭터. 그리고 제가 사거리가 500인가요? 뭐 엄청 맞고 버텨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파동이고 자시고 간에 딜탱으로 나가야 되나? 아니, 스펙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떡하지? 일단 앞에 있는 놈은 찌 발라보고요. 저게 제가 땡끝인가? 저거밖에 없나요? 그럼 의외로 배수를 엄청 먹고 나오지 않았으면 의외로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코알라껴 파동 플러스 고대 대가리군이구나. 파동 플러스 고대 대가리군 다, 그리고 무속성. 그럼 벌써 한 자리 나왔죠? 확타마 진입각 들어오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파동 애들을 파동을 막은 상태에서 받쳐놓고 원범으로 뒤에 있는 애 때리면 되겠네요. 그쵸? 딱 각 나왔네? 되게 어려운 판 아닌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애들이 히트 백이 얼마나 잘 되느냐가 이제 난이도를 결정하게 될 텐데, 둘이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히트 백이 되는 분위기니까 뭐 난이도 어렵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바로 되네요. 네, 각 나왔습니다. 이 다음 판에 깹니다. 근데 갑자기 다음 판에 덱을 짜려고 보면 갑자기 이전에 뭐가 나왔더라 이 짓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정신은 차려야 돼요. 자, 파동 앞에 맞춰놓고 원범으로 때린다. 고작전. 그리고 파동을 막아줄 영옥이. 영옥이 혹시 실수로 터질 수도 뭐 있으니까 문어단지나 뭐 그 외 다른 친구들 필요할까요? 머신은 좀 진짜 금방 터질 것 같고요. 뒤에 있는 어차피 금방 터질 거면은 문어단지로 그때그때 막아주는 게 낫지. 보험을 들까 말까 들까 말까. 어쨌든 저런 느낌이었으니까 이제 캐릭터 편성을 해보죠.
여기다 편성을 하면 되겠죠? 일단 고기는 몇 개 가져가야 될까요? 3고기. 그리고 미타마 한 자리 무조건 차지하고, 원범인데 달타냥은 좀 사거리가 짧죠. 앞에 받쳐놓을 수 있긴 한데 초대미니까 그래도 한번 넣어볼까요? 살짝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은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그리고 자, 막아줄 영호기. 그 외에 보험을 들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것이 알고 잡다. 결국 3브라 다 나왔네요. 사기네? 못 깰 수가 없죠. 원범. 그리고 보험 하나 들까요? 보험 하나 듭시다. 혹시 모르니까, 혹시. 어디 갔어? 뭐 아까 지나가, 고양이 TV였구나. 안 쓰다 보니까 이름도 기억이 안 나요. 자, 요렇게 가면 대충 되지 않을까요? 야, 씨, 콜라보에 3브라에 뭐 마지막 판이니까 마지막 판답게 사기덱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못 깰 수가 없겠죠? 자, 데드리볼버 깨고. 말이 왜 이렇게 요즘에 잘 안 나오죠? 혀를 자꾸 깨물라고 그래. 제 혀가 위험합니다. 제 혀의 목숨이 위험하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데드리볼버 계곡. 혀가 짧아지면 안 되잖아요. 그냥 얘로 막을까? 근데 배를 하나도 안 짜놔가지고 지금 공격력 다운 좀 시켜봐라 그래. 다운되면 파동도 공격력 다운되겠죠? 가장 베스트는 영호기가 나가는 건가? 아니면은 혁타마가 나가는 건가? 뭐가 베스트죠? 일단 혁타마가 나가봅시다. 얘도 원범이니까. 그리고 대충 맞고 버텨볼까요? 금방 사라져버리고. 아, 파동 나온다, 파동. 그렇게 세진 않으니까. 자, 맞고 고기 조금만 막아주고요. 그 외에는 뭐 이제 돈 슬슬 생기면 하나씩 하나씩 원본 뽑아가지고 방어해주면 되는데, 앞에 있는 요 데디인가요? 요 강아지가 도베르만이 피드백이 좀 빨리 되면 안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초대 이미지를 줄 수 있는 달타냥이 나갈까요? 앞에 있는 애들은 안 때리고 뒤에 있는 고대 대가리군한테만 극딜을 할 수 있는 그런 특능이 있잖아요.
자, 일단 나가보고, 2호기는 앞에 있는 놈한테도 극딜을 해버리니까 대가리군을 한번 먼저 터트려보자, 뭐 이런 작전입니다. 앞에 있는 놈들이 너무 약해가지고 앞에 있는 놈들이 다 터져버리고 빨려 들어가서 죽으면 최악이겠죠? 근데 슬슬 느낌이 앞에 있는 놈들이 훨씬 빨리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하네요. 이제 미래를 대비해야 되나? 아, 밀렸어 벌써. 큰일 났다. 미래를 대비해야 되는 각인데요? 지금 달타냥 빨려 들어가서 맞고 있죠? 달타냥은 이미 쓸모가 돼버렸고, 달타냥 한 대 때리고 죽고 한 대 때리고 맞고 하더니 결국 사망하셨고요. 영옥이도 빨려 들어갔네. 맷집이 좋아가지고 여지껏 버티고 있었을 뿐. 빨려 들었다 갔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고. 자, 사거리 긴 놈 나갑시다. 어차피 좀 밀릴 것 같으니까. 달타냥은 괜히 데려왔다. 그런 느낌이군요. 역시 좀 짧은 게 흠이 있어요. 황수는 꺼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앞에 있는 애들 다 죽여버릴 것 같아요. 아이구야, 황수고 자시고간에 뭐 어차피 앞에 있는 놈들은 견딜 수가 없네. 아이구야, 흑타마도 이제 고대 대가리군한테 맞으면 오래 살지 못하겠죠. 아, 그거 맴매라도, 라이더 맴매라도 하나 가져올걸. 대가리군하고 자웅을 겨룰 수 있는 아주 좋은 친구인데 라이더 맴매 가져올 생각을 왜 안 했을까요? 죽었네? 라이더 맴매가 왜 필요하다고 그랬죠? 기억이 안 나네. 라이더 맴매가 뭐지? 너무 사기 덱을 짜와가지고 고대 대가리군을 먼저 터트린데 성공하긴 했는데 앞에 있는 애들도 뭐 거의 동시에 죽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사기다, 이것은. 이것이 사기다. 자, 마지막 판답게 최선을 다해가지고 진짜 요번에는 최선을 다해서 깼는데 살짝 아쉬웠던 점은 달타냥을 좀 괜히 데려왔다 이런 거랑, 달타냥 대신 라이더 맴매를 나갔으면은 타이밍상 고대 대가리를 때릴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오네. 더 좋은 덱을 짤 수 있었을까요? 황수는 필요 없었던 것 같고 차라리 그냥 원범 뭐 디테 말고 가네시아 이런 애 데리고 왔어야 되나? 하여튼 받쳐놓고 때리기 작전 대성공이긴 한데 뭔가 좀 아쉽네요. 또 고양이 TV 한번 써봤다. 안 쓰던 놈. 그 외에는 뭐 저의 사기군단 출동이죠. 요 에반게리온 다 사기고 블루아이즈 3명 다 출동했고 이 디테도 사기잖아. 그냥 사기군단 출동해가지고 데드리볼버 계곡 그냥 러시안 룰렛 하도록 자기 머리를 쏘도록 만들어버렸어요.
살짝 마지막이 좀 너무 너무 빡세게 준비했다. 좀 슬슬 준비할걸. 근데 저번에 3번 진 허접질한 기억이 있어가지고 요번엔 좀 정신 차리고 해봤어요. 자, 요렇게 해서 통조림도 가득 차버렸고, 자, 다 깼죠? 다. 다음 업데이트를 기다리는 시간이 되었고, 그래도 없는 건 아니에요. 할 게 있죠. 뭐가 있냐면은 여기 삼성이랑 사성이랑 요런 거 하나씩 하나씩 요런 막간늘이 이용해서 쫓아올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심심할 때 새로운 이상한 컨텐츠, 삽질하기. 제가 또 원정대를, 다른 원정대를 1장, 2장, 3장 꾸미잖아요. 새로운 원정대가 또 생각이 나가지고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신레전드 스토리 다 깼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